어디 가는지 얘기했어요?
아, 얘기 안 했는데?
네.
안 얘기해야지.
시작!
안녕하세요, 주평입니다. 충땅.
어? 지희 같이 안 해?
지희 같이 안 하네?
시작!
안녕하세요, 주평입니다. 충땅.
어, 뭐야, 박자 안 맞았어. 시작!
그만해. 지희가 동남아에 또 고수더라고. 베트남을 이제 오는데 네일을 딱 안 받고 왔더라고. 8년 동안 이 서비스직을 계속 했잖아. 네일을 서비스업을 하다 보니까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그 탑네일 너 벌칙했던데.
네. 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
네.
안녕하세요. 예.
저희 새로운 직원이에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지희예요.
네.
<laughs> 어색, 어색.
네, 시영이 형.
<laughs> 반갑습니다.
네.
호치민에서 네일샵을 꽉 잡고 계신 형님.
하나밖에 없는데, 뭐. <laughs>
어디든 꽉 잡으면 됐지 뭐.
3월 달부터는 손님들 다시 와서 다행이에요.
네. 아, 진짜 관광객도 없고 베트남 분들도 호치민에서 많이 빠져나가고 안 그래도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 형 이거 어떻게 했나.
하여튼 잘 버텼는데 3월부터는 베트남 손님도 다시 오셔갖고, 그래서.
아, 다행이네 그래도.
일부러 이 가격표 앞에서 대화하시는 거 아닌가요? 네.
아니야. 한 번도 네일을 받아본 적이 없어. 처음 받는 거야. 그래서 어떤 거를 하면 좋을지 추천을 받을 거야? 아니면 지희가 고를 거야?
아,
골라도 돼요?
아, 그래. 골라, 골라, 골라. 형 이게 얼마나 걸리죠?
2시간을 잡아야 되는데.
가자.
<laughs>
2시간 정도 걸린다니까 하고 오라 그러고 도망가자.
네, 형이 카메라 잡으세요 오늘.
나도 가려고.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앉으세요.
형도 밖에요?
관리, 관리.
보여줄 사람 없잖아요.
나 그냥 관리. 개인 관리.
아, 아니요.
선영이도 받을래? 그거 오랜만에 검은색으로 한 번 더 해야지.
네, 여기에 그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여기서 그 더 이상 안고 싶지 않아요.
아, 그래?
지혜야, 떨리지 않아?
아, 너무 떨려요. 손에다 하는 건 처음이라.
근데 지혜도 어떡해? 손발 이뻐도 보여줄 사람이 없네?
하는 거면 와이프가 보고 뭐 추천해.
여기다 보여드리면 되죠?
네, 저희 형수님.
잘도 할래요?
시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아니, 두 명이 하면 되니까.
태어나서 처음 온 건데 하고 싶은 거 다 받아봐. 돈은 옆집형이 되니까.
감사합니다.
Còn không phụ chị xách tay đi rồi thả qua lăng.
아니, 전 부대가 다 붙어갖고 직원 다 붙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어? 뭐야 얘.
형수님 비싼 것도 상관없어. 예쁜 걸로 해주세요.
이거요.
À gì 그 귀엽게 만든 거?
네. 네.
À
뭔데?
호랑이.
올해가 호랑이 해라?
không sao, kệ đó, ta làm cho.
네, 조카가 이제 태어나잖아요.
아.
호랑이 띠여서 호랑이로.
공주님 대접 어때?
아, 너무 이상해요. <laughs> 너무 세상에 있어서.
좀 부끄럽지?
네.
잠깐 나 은행 업무 볼 때 있잖아.
여기 오기 전에요?
은행 업무 보고 너네 커피숍에 잠깐 기다렸잖아.
네.
그때는 지희 얼굴 보니까 지희가 이러고 있더라고. 지쳐가지고.
네.
근데 네일샵 들어왔는데 귀신같이 얘가 활기차졌던데 다시? 아주 좋아. 드디어 이제 손톱에 때 안 끼어 있겠네?
그러니까 나는 샴푸 때문에 이게 꼬매져가지고. 그런 거예요.
알았어.
<laughs>
아니, 일하느라고 이렇게 이쁜 것도 못 해보고.
그니까.
다들 못할 거예요. 아, 발은 찍지 말아주세요.
물 까매졌다.
<laughs> 발은 찍지 마요.
아니, 이거 원래 보리차를 넣었나?
꾸정물, 꾸정물.
아니에요.
그동안 막 원래 여자들 많이 하는 이런 거 못 해봤으니까 많이 해봐. 그래야 남자친구 생기지.
이거 없어도 생겨요.
오.
<laughs>
지 그 아직 병원 안 갔구나?
아직 안 갔어요.
나는 베트남 오기 전에 한번 갔다 왔거든. 또 빵 선물로 할까봐.
아,
아, 체력이 얼마나 얌전해졌어.
그러게.
그 병원 다녀봐. 지금.
형 발톱이 왜 이렇게 귀여워요?
간신히 붙어 있는 거야. 살에 이렇게 둘러싸져가지고 간신히, 아, 여기가 발가락이구나, 이 수준 정도.
아니, 발톱 형 등치이 왜 이렇게 작아요?
간신히 붙어 있는 거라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어쩐 일로?
아니, 며칠 전에 가게 왔다 갔는데 아무것도 준 게 없어갖고, 그래갖고 집사람이 고민 고민하다가 집사람이 취미로 케이크를 손수 굽거든?
네.
그래갖고서는 이거 치즈케이크 집사람이 만들어준 거고, 또 어쨌든 서울 사무실 새로 오픈했는데 우리가 서울에 없으니까 뭘 사줄 수도 없고 애매하고 그래서 그냥 뭐 하나 조금 사라고 금일봉 하나 놨어.
네.
아이, 돈 됐어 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내 뜻이 아니라 우리 집사람이 너무 고마워서 형수가 해주는 거니까.
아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아, 여기 딱 복 그거까지 해주셨는데.
두 손으로 공손히 받아야 되는데 제가 손발이 없어가지고.
팔자 좋은데? <laughs>
아,
베트남에.
아, 감사해요 형님. 맛있게 먹을게요.
네. 저희 여기 있는 거 아시고 오신 거예요?
아, 연락을 내가 드렸지. 호텔로 오시려고 그러더라고.
사실은 호텔로 내가 가려고 그런 게 저녁에 나 또 오늘 내일 다 저기 약속 있어갖고 도저히 시간이 밥이라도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 또 약속이 계속 이렇게 겹쳐버리네.
네.
그래갖고서는
아유, 뭐, 감사해요.
아니야, 진짜 고마운 건 우리가 고맙지. 처음에.
아.
네.
돈 안 쓰고 저거 걸어 놓을게요.
맛있게 먹어봐요, 지혜씨.
<laughs> 와, 이거 살짝 보인다.
꺼내서 한번 봐도 되죠?
그럼.
네일아트 하다가 케이크 하는 사람 처음인 것 같아.
아, 이걸 직접 구우셨다고?
어.
와.
아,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집에
아, 이거 호치민에 있는 많은 빵집들 긴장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개인
는 아니야? <laughs> 죄송합니다.
네일 받다가 <laughs>
아니 케이크.
아, 형 진짜 잘 먹을게요.
지혜는 무슨 그림 골랐어?
호랑이 그림 골랐어요.
호랑이 그럼 10마리 들어가는 거야?
아니요, 이거 이어져 있던데, 한 마리가.
이어져 있다고?
네네.
이따 다 대고 짠 하면 예쁠 것 같아요.
발도 호랑이야?
아니요, 바로 그냥 하나로 하려고요.
마른 고양이, 마른 고양이.
하나로 하려고요. <laughs>
아버지랑 딸이 오셨나봐요.
아, 우리 딸이 이런 걸 한 번도 못 받아봤대.
<laughs> 근데 따님이 그 아버님 그 종아리 한 5분의 1이거든요.
그 다이어트를 심하게 해가지고 내가 다 먹었어. 이런 컨셉으로 갈 거야?
이런 거? 네네. 아, 말해, 말해.
그거요?
네.
지희야, 진짜 그 핑크 공주가 되고 싶어?
아니, 요즘 핑크가 좋아서 그래요, 그냥.
아, 옆집 형도 좋아해. 예전에 핑크 머리 했었거든.
찬영 안 받는다더니. <laughs> 전 괜찮아요 하더니.
아, 촬영 끝난 줄 알았는데. <laughs>
너도 물 금방 더러워지네. <laughs>
이게 그 지희야, 너무 오래 걸려서 먼저 갈게.
네. 아, 선배님 죄송해요. 너무 오래 걸리는 걸 완성됐어요.
오, 마음에 들어?
네, 완전 예쁘죠? 호랑이 이거.
너무 오래 걸려서 미안해.
네.
밥 사면 되지 뭐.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거의 완성돼가?
네, 이게 한쪽은 완성됐대요.
근데 지희 사무직이니까 키보드 이렇게 두드리고 하려면 손톱 이제 다시 정리해야지.
아니, 자, 여기서 떼달라 그래 이제.
네. <laughs> 마음에 들어?
네.
귀엽긴 하다.
그쵸?
여기가 얼굴이고.
이렇게 이어지나 봐요.
아, 몸. 발 핑크는 좀. 지희야 진짜 이러다 핑크 공주 되겠어.
아니, 이거는 그래도 아니, 이거
아, 혹시 지희가 지희 캐릭터 만드는 중인가? 형, 요즘 발가락 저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발가락 핑크색으로.
아, 핑크색 동남아 나왔으니까 아마 하는 거지 뭐. 물어보니까 최근 들어서 핑크가 좋대. 핑크 공듀.
아, 눈부셔. 아, 발가락.
그거 얼마였을 것 같아?
얼마예요?
나름 저렴해. 발하고 다 하는데 70몇만 동이니까 3만 몇천 원 정도 되는 거야.
태어나서 처음 해보니까 기분이 어때?
감사합니다. 엄청 좋은데요? 감사해요.
잘 어울려.
가자.
네.
가자 가자.
가요.